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오늘은 3월 9일 첼시 대 에버턴 EPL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첼시는 이전 리버풀 원정에서 1대0으로 승리하였습니다. 토마스 투헬 감독이 부임한 이후 무패 행진을 달리고 있습니다. 프리미어리그와 챔피언스리그 둘 다 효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베르츠와 베르너 득점력은 여전히 고민거리입니다. 그러나 허더슨 오도이 등이 측면에서 분발하고 있고 크리스텐센 수비도 좋기 때문에 우위를 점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에버턴은 이전 WBA 원정에서 1대0으로 승리하였습니다. 연패에 빠졌다가 분위기를 바짝 올리고 있는 추세입니다. 머지사이드 더비에서 리버풀을 대파하면서 3연승을 달리고 있습니다. 사우샘프턴, 웨스트브로미치를 연달아 잡았습니다. 하지만 득점력에서는 여전히 고민입니다. 히샤를리송은 여전히 부진하고 칼버트루인은 전반기처럼 폭발적인 페이스가 아닙니다. 또한 하메스 로드리게스는 또 부상으로 출전하지 못할 전망입니다. 여기서 잠깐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매일 새로운 리뷰 업데이트 예정이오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결과 흐름을 보면 첼시가 가파른 상승 곡선을 타고 있습니다. 토마스 투헬 감독이 부임한 뒤에 전술적인 유연성과 성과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고 있습니다. 최전방에서 공격 옵션이 없지만 측면에서 공격 활로를 열 것으로 보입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에버턴은 리버풀전 뒤에 사우샘프턴, 웨스턴 브로미치를 잡았습니다. 하지만 리버풀을 포함해 최근의 팀 경기력이 급속도로 추락하고 있다는 점을 감안해야 합니다. 예리미나 하메스 로드리게스 등 주전급 자원도 부상이라 이번 경기 역시 고전할 것입니다. 팀 공격 및 수비력과 해외 배당 흐름을 종합해 봤을 때 첼시의 승리 가능성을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3월 9일 첼시 대 에버턴 EPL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내일도 새로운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최종 분석 및 조합픽은 오픈 채팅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리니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클릭해주세요.